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다섯 살 김은빈입니다. 비전공자로서 엑스퍼트 컨설팅의 SeSAC 과정을 수료한 뒤 현재는 컨택센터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에서 홈페이지 디자인 관리 및 제품 설명 디자인 등 다양한 디자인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. 실무 중심의 교육 덕분에 자신감 있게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여덟 살 임준우입니다. 사회복지학을 전공했지만 UX UI 디자이너로 커리어 전환을 꿈꾸며 SeSAC 과정을 수강했습니다. 현재는 쓰리디 프린터 장비 개발 회사에서 신입 UX UI 디자이너로 근무 중이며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이 과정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
과정 설명을 보면서 엑스퍼트 컨설팅에서 제공하는 매니저 일 대일 케어와 취업 매칭데이 같은 프로그램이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. 또 교육 일정이 매우 체계적으로 짜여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모든 과정이 오프라인으로 진행되어 강사님과 직접 대면하며 질문하고 답변을 얻으며 실무에 가까운 경험을 쌓을 수 있겠다라는 점이 장점으로 다가와서 과정을 수강하게 되었습니다.
우선 매칭데이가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과정 중에 매니저 일 대일 케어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취업의 선택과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당 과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또 CBP 기업 연계 프로젝트도 해당 과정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기업에서 전달하는 실무 과제를 경험하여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점, 현업 경험이 없던 제게 큰 메리트로 다가왔습니다.
엑스퍼트 과정은 상시 상주하는 매니저님 덕분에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을 수 있는 점이 가장 도움이 되었습니다. 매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매니저님이 상주하셔서 언제든지 자기소개서나 포트폴리오, 이력서 등 피드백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또 취업 컨설팅을 통해 제 강점을 어떻게 돋보이게 할 수 있는지, 면접에 어떠한 답변을 해야 취업에 유리한지 등 실질적인 조언을 얻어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고, 그 과정이 취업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
저의 경우는 과정을 진행하면서 타 캠퍼스 소속의 인원들과도 꽤 긴 시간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. 타 교육 과정과는 다르게 매니저님이 항상 캠퍼스 내에 상주하셨기 때문에 실시간 피드백이나 유익한 특강 신청 등 과정 중에 발빠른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덕분에 취업 준비가 훨씬 수월했습니다.
매칭데이를 통해 지금의 회사와 연결되었습니다. 매니저님이 기업과의 일정 조율과 소통을 도와주셔서 면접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회사에 대한 정보도 충분히 사전에 얻을 수 있어서 자신 있게 면접에 임할 수 있었고, 덕분에 빠르게 취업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.
저 역시 엑스퍼트에서 운영하는 매칭데이를 통해 취업했습니다. 매니저님이 기업과의 일정 조율은 물론 말하기 어려운 부분을 직접 도와주셔서 면접 준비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취업이 훨씬 수월하게 진행되었습니다.
비전공자이거나 UX UI 분야로 커리어 전환을 고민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. 비전공자로서 처음에 걱정이 많았지만 이 과정은 비전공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포트폴리오 준비나 기본기 구축에도 큰 도움이 되었고 열정적으로 알려주시는 강사님과 매니저님의 세심한 케어 덕분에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. 저처럼 비전공자이거나 포트폴리오 준비가 필요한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무엇보다 취업 의지가 있으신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. 수료 후에도 매달 매칭데이로 취업 연계가 가능하고 포트폴리오 첨삭이나 멘탈 케어도 매니저님께서 지속적으로 도와주십니다. 본인이 정말 취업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이 과정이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